<laughs> 하나, 아빠. 하나, 아빠. 우리 딸. 아이 졸려. 아이 졸린데 왜 깨는 거야? 음, 하나. 난 굿모닝. <laughs> 극작 극작. 비난 굿 하나. 음. 아, 아빠 갔다 올게. 아빠 갔다 올게, 하나.
인상 쓴 거 봐.
한 달 뒤에 봐.
뭔가 잘못했는데.
알았지? 한 달 뒤에 봐. 사랑해, 우리 딸. 음. 하나. <laughs> 한 달 뒤에 봐. 응? 한 달 뒤에 봐. 아이와. 음. 음. <laughs> 혀를 왜 이렇게 내밀어? 음.
아빠 가서 신난 거 같은데?
아니야. 비난. 음. 아. 음. 음. 오늘 가서 예배도 잘 드리고. 음. 아야.
오빠 가지 마. 가지 마.
왜 이래?
아, 가지 마.
왜 이래?
가지 마.
엄마 왜 이래?
음. 오빠, 나 못할 것 같아.
응? 할 수 있다.
<laughs>
메롱? 나도 하나, 으롱. 한 달 뒤에 봐. 응. <laughs> 잘 지내고 있어? 응. 왜 이렇게 한숨을 쉬고 그래? 아니 뭐 어디 뭐 군대가?
아, 진짜.
아니 아니
아, 나 어떡하냐.
아니 군대가? 뭐 다른 나라가?
아. 고요한 매일 저녁을 어떻게 보내야 되지?
하안이가 있잖아.
아니, 자잖아.
드라마 봐. 미드 하나 시작해.
아, 알았어, 알았어.
슝. 아빠 잘 다녀오세요.
아빠 가지 마세요.
아빠 잘 다녀오세요.
웃는다.
하나?
어?
음. 문 잘 잠그고 있어.
아무도 안 와. 뭐 한 육 개월 가? 짐이 왜 이렇게 많아?
<laughs> 아니 한 달 가는데 이 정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시원아.
갔다가 막 길어질 수도 있어?
아니 안 그러지. 길어져도 나는 금방 오지.
아, 나 아빠 간다.
하나. 하나. 아이고 좋아. 하나.
잘 가. 안녕하세요.
나머지 빗자루들이 싫어.
아, 도장 챙겨올 거야.
차에 있어.
아이, 갔다 올게. 한번 해야 안녕.
안녕.
팀플레이 해야 돼.
알았어. 잘 가.
알아.
잘 가. 조심하세요. 갈게.